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월악산 국립공원 내에 위치한 금수산에 나왔습니다. 오늘 산행은 금수산 상천 주차장에서 출발하여 금수산 삼거리를 거쳐서 금수산 정상에 오른 다음 정상에서 블랙야크 백대명산 스물여섯 번째로 인증 촬영하고 망덕봉 방향으로 하산하여 상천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하는 환코스입니다. 산행거리 약 팔 점 오 킬로미터, 산행시간 약 다섯 시간 삼십 분 예상하고 출발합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등산파크TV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등산 코스를 먼저 보실까요?
We've been talking over something casual, and you got that wonder, supernatural. Breathe you in, hold it out, come around, and I know I'ma keep you in view. I've been waiting forever for somebody like you. I'm falling underwater, no more light, can't get enough. Maybe we're too young to keep this right, don't change it up. We don't need to take this too far, we're feeling it right where we are. You got me underwater, I can't get enough.
상천 주차장에서 약 일 킬로미터 이십 분 정도 올라오면 월악산 국립공원 금수산 탐방로 게이트를 통과합니다.
탐방로 게이트를 통과하면 바로 옆에 탐방로 안내도가 상세히 잘 나와 있어요. 현위치 오른쪽 방향으로 쭉 올라가서 금수산 삼거리 거쳐서 금수산 정상에 오른 다음 정상에서 망덕봉 삼거리를 거쳐서 현위치로 하산하게 됩니다. 금수산 숨은 비경 용담폭포 표지석 바라보고 오른쪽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탐방로 게이트를 통과하자마자 오른쪽으로 접어들면 본격적으로 등산로가 시작이 됩니다. 오늘 평일이어서 그런지 한적하고 조용한 등산 코스입니다. 등산로 게이트에서 약 이백 미터 정도 올라오면 철 데크 계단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철 데크 계단입니다. 철 데크 계단 통과하고 나면 너덜바위 구간도 통과하게 됩니다. 너덜바위 구간이 꽤 되는데 이 구간을 통과하면 본격적으로 철 데크 계단 오르막이 시작이 됩니다. 철 계단을 지나면 상당히 급경사 바위 코스 올라갑니다. 이야, 이 코스 만만치 않네요. 후치. 오르막 등산로 올라오면 여기서부터는 내리막 등산로가 시작이 됩니다. 첫 번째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상천 주차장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금수산까지 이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사십 분 소요되었습니다. 금수산 이 점 삼 킬로미터를 향하여 계속 진행합니다.
상천 주차장에서 약 이 킬로미터 오십 분 동안 올라왔습니다. 현재까지는 큰 어려움 없이 등산할 수 있는 코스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진엽수림이 하늘 높이 쭉쭉 뻗어 있는 코스도 통과합니다. 이 킬로미터 통과하고서는 넓은 너덜바위를 통과하게 되네요. 이야, 이 구간은 등산로가 완전 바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심장마비 사망사고지역 표지판이 있어요. 이 표지판 바로 옆으로 급경사 철데크 계단이 있는데, 등산 코스 출발해서 세 번째 철데크 계단 오르막 등산로입니다. 이 데크 계단 진입해서 금수산 정상까지 약 팔백 미터 정도 남았는데, 이 팔백 미터 구간은 급경사 오르막으로 계속 진행됩니다. 저 위에 끝이 안 보일 정도로 계속 지그재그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데크 계단 통과하면 산길로 계속 올라갑니다. 곳곳에 탐방로 아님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탐방로가 아니면 이 옆으로 이어지는 등산로인데, 탐방로 아닌 표시가 안 돼 있으면 이 정상적인 등산로로 넘어오는 길을 찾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은 저쪽 건너편 등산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급경사 오르막 등산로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야, 그런데 건너편에 멋진 바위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야, 바위 멋있다.
금수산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상천 주차장에서 삼 킬로미터 올라왔어요. 여기까지 소요시간은 두 시간 소요되었어요. 금수산까지 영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금수산을 향하여 계속 올라갑니다. 바로 앞에 탐방 안내도 보면 상천 주차장에서 쭉 등산로를 타고 금수산 삼거리까지 올라왔어요. 여기에서 바로 오백 미터, 이 표시상에는 오십 분 걸린다고 되어 있는데 금수산 정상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탐방로가 아니네. 탐방 안내도 왼쪽 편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계속 올라가면서 시간 체킹 해 보겠습니다. 금수산 정상 오백 미터 올라가는 구간 계단길 올라갑니다. 지그재그 계단으로 계속 연결되어 있어요. 계속 올라가야 합니다. 바로 앞에가 금수산 정상입니다. 금수산 삼거리에서 금수산 정상까지 약 오백 미터 이십 분 소요되었습니다. 월악산 국립공원 해발 천십육 미터 금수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상천 주차장에서 금수산 정상까지 산행거리는 사 점 일 킬로미터, 산행 소요시간은 두 시간 이십 분 소요되었습니다. 금수산 정상에 올라와 보니까 국립공원이어서 그런지 잘 조성을 해 놨네요. 정상석 양쪽으로 멋진 바위가 자리 잡고 있고 소나무도 멋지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금수산 정상석에서 블랙야크 백대명산 스물여섯 번째로 인증 촬영하고 망덕봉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또 봐야지 이제.
망덕봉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금수산 정상에서 망덕봉 거쳐서 상천주차장으로 내려가는 산행 총 거리는 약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예상하고 내려갑니다.
저 건너편에 데크 계단으로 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금수산 정상에서 망덕봉으로 가다 보면 데크 전망대가 나옵니다. 데크 전망대에 올라가서 전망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저 멀리 금수산 능선이 멋지게 보이는데 대기 공기가 안 좋아서 맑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저 밑에 충주호가 한눈에 싹 들어옵니다. 금수산 정상에서 삼백 미터 내려와서 망덕봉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망덕봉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어요. 망덕봉을 향하여 계속 갑니다. 데크 계단을 잘 만들어 놨네요. 금수산 정상에서 망덕봉까지 산행 코스는 금수산 정상에서 급경사 내려오다가 능선길로 계속 타고 오다 보면 망덕봉 가까이 와서 급경사 오르막길 올라오게 됩니다. 산행거리는 일 점 구 킬로미터, 산행시간은 약 삼십 분 소요되었습니다. 망덕봉까지 백 미터인데 바로 앞에 보입니다. 거리상으로 약 오십 미터 정도 되는 듯 합니다. 해발 구백이십육 미터 망덕봉에 도착했습니다. 망덕봉 정상석에서 기념 촬영하고 상천 주차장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망덕봉에서 상천 주차장까지 이 점 칠 킬로미터 하산길로 접어듭니다. 하산길은 침목계단부터 시작합니다.
망덕봉에서 상천주차장으로 내려가는 등산 코스 초입은 급경사 내리막 등산로입니다. 망덕봉에서 오백 미터 내려왔어요. 이 오백 미터 내려온 구간은 급경사 내리막 구간 연속이었습니다. 소요시간은 약 십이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상천주차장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는데 계속 내려갑니다. 바위 능선길도 통과합니다. 표지목에 무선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충전이 되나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올려보겠습니다. 아, 충전이 되네요. 핸드폰 배터리 다 되신 분들은 여기서 충전 좀 하다가 가시면 되겠습니다. 휴대폰 충전하고 상천 주차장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방향 표지판을 보고 좌측을 보면 바로 충주호 전망이 나타납니다. 충주호가 멋지게 펼쳐지고 있는데 대기 공기가 안 좋아서 선명하게 보이지 않아서 많이 아쉽습니다. 금수산 등산하면서 가장 조망이 좋은 곳이 망덕봉에서 일 킬로미터 내려온 기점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학연마을에서 올라오면 오를 수 있는 금수산 능선이 보입니다. 중앙에는 충주호를 바라보면서 멋진 기암괴석이 펼쳐지는 능선입니다. 조망을 영상에 담아보고 상천주차장 일 점 팔 킬로미터 향하여 데크 계단 내려갑니다. 조망을 담아보고 조금 내려왔더니 전망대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네요. 야, 이 하산길도 내리막 경사도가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망덕봉에서 상천주차장으로 하산하는 등산 코스는 상천주차장에서 금수산 삼거리로 올라갈 때 비하면 훨씬 더 경사도가 심하고 길이 더 험한 코스인 것 같습니다.
쉽지 않은 코스예요. 망덕봉에서 약 이 킬로미터 내려왔어요. 이 킬로미터 내려온 기점에 전망대가 있어요. 이 전망대에서 용담폭포를 볼 수가 있는데 용담폭포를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망덕봉에서 이 점 이 킬로미터 두 시간 십 분 정도 내려오면 이 데크 계단 다리를 건너게 됩니다. 이 다리를 건너면 어려운 코스는 다 통과해서 거의 하산한 거나 이제 다름없습니다. 보문정사 경내를 살펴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그만 절인데 돌탑을 많이 쌓아놓은 절입니다. 금수산 산행을 마치고 하산하였습니다. 산행 총 거리는 약 구 킬로미터, 산행 시간은 여섯 시간 이십 분 소요되었습니다. 오늘 산행의 특징은 상천 주차장에서 금수산 삼거리로 올라갈 때 계곡과 능선길을 따라서 계속 오르막 등산로를 타고 올라가는 코스입니다. 하산하는 코스는 망덕봉에서 상천 주차장으로 능선을 타고 급경사로 계속 내려와야 하는 코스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등산파크티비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